제이 장 목련의 지옥 순례. 나복은 그 길로 기사굴산으로 가 세존을 뵙고 말씀을 올렸다. 부처님이시여, 저는 부모가 이미 다 돌아가시고 복입기를 마쳤습니다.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출가하고자 하옵니다. 어떠한 공덕이 있어야 하겠습니까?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나복이여, 잘 왔도다. 만약 남연부재에서 한 사람의 남자, 한 사람의 여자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출가하도록 인도하는 것은 팔만 사천의 부도와 보탑을 조성하는 것보다도 훌륭하다. 이로써 이 세상에 살아있는 부모는 백 년 동안 복락을 누리며 칠 대를 거슬러 올라간 조상까지도 마땅히 정토에 태어날진대 하물며 그대는 스스로 보리심을 발하였구나. 부처님은 곧 아난에게 명하여 나복의 머리와 수염을 깎게 하고 몸소 머리를 만져 수기를 하시고 이름을 고쳐 대목관련이라 부르시고 나의 십 대 제자 가운데 신통이 제일이었다고 말씀하셨다. 목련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보탑을 넓고 크게 세운다면 어떠한 공덕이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목련이여, 보탑이 높고 크며 처마와 처마가 맞닿아서 범천까지 통할지라도 백 년 후에 부처님의 얼굴에 비가 새게 되면 당장 죄를 얻게 되지만 출가의 공덕은 금강과 같이 무너지지 않는 몸을 얻게 되느니라. 목련이 다시 부처님께 여쭈었다. 저는 지금 부처님께 하직인사를 드리고 산에 들어가서 도를 닦고자 합니다. 목련이여, 그대가 도를 닦고자 할진대 다른 곳에 가지 말고 나를 따라 기사굴산에서 도를 닦도록 함이 어떤가? 부처님이시여, 산속에 무슨 양식이 있어서 도를 배울 수 있겠습니까? 목련이여, 산속에는 호랑이와 새들이 있어서 매일 향기나는 과일을 물어다 공양해 주느니라. 목련이 이 말씀을 듣고 나서 발우를 던져 공중에 솟아올라 기사굴산의 빈발라암으로 갔다. 목련은 왼쪽 다리로 오른쪽 다리를 누르고 오른쪽 다리로 왼쪽 다리를 누르며 혀를 입천장에 받치고 삼십삼 천을 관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화락천궁에서 하늘의 복을 누리고 있음을 보았으나 어머니는 보이지 않았다. 목련은 돌아와서 부처님께 여쭈었다. 부처님이시여, 제 어머니께서 세상에 계실 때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날마다 오백 승재를 올렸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죽어서 마땅히 화락천궁에 태어나셨을 것인데 천궁에는 어머니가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어머니는 어디에 계시옵니까? 부처님께서 목련에게 말씀하셨다. 목련이여, 그대의 어머니는 세상에 있을 때 삼보를 공양하지 않고 욕심을 부렸으며 수미산만큼이나 많은 악업을 쌓았기 때문에 죽어서 지옥에 떨어졌느니라. 목련은 이 말을 듣고 땅에 몸을 던지며 슬피 울다가 일어나 여러 지옥으로 돌아다니며 어머니를 찾기 시작했다.
목련이 한 곳의 지옥을 보니 남연부재의 중생들이 큰 방아에 찧어 몸이 천토막으로 끊겨지며 피와 가죽이 어지럽게 흩어져서 하루에 만번 죽고 만번 살아나곤 했다. 목련이 슬퍼하면서 옥주에게 물었다. 이 지옥에 있는 중생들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서 이러한 괴로움을 받는가? 옥주가 말했다. 이들은 모두 남연부재의 사람으로서 생전에 많은 중생들을 잘라 죽이고 남녀들이 함께 모여 앉아 그 음식을 먹으면서 입으로는 그 맛이 좋다고 떠들고 즐기다가 이제 지옥에 떨어져서 그 죄업을 달게 받고 있는 것입니다. 목련이 다시 검수지옥에 이르러 보니 남연부재의 중생들이 칼이 돋아있는 나무 끝에 매달려 손으로 칼나무를 붙잡으니 온몸이 모두 갈라지고 또 발로 칼날을 밟으니 사지가 모두 갈라졌다. 목련은 슬퍼하며 옥주에게 물었다. 이 지옥에 있는 중생들은 전생에 무슨 죄업을 지었기에 이러한 괴로움을 받고 있는가? 옥주가 말했다. 이곳은 남연부재의 중생들이 인과를 믿지 않고 갖가지 중생들을 꼬챙이에 꿰어 구워서 남녀가 모여 함께 앉아 먹으면서 맛있다고 소리치다가 이제 지옥의 수중에 떨어져서 그 죄업을 달게 받고 있는 것입니다. 목련이 다시 한 지옥에 이르러 보니 그곳은 석합지옥이었다. 두 덩어리의 큰 돌이 모든 죄인들을 갈아서 피와 살덩이가 흩어지고 있었다. 목련은 슬퍼하면서 옥주에게 물었다. 이 지옥에 있는 중생들은 전생에 무슨 죄업을 지었기에 이러한 고통을 받고 있는가? 옥주가 말했다. 이곳은 개미와 벌레들을 많이 죽인 남연부재의 중생들이 지옥의 수중에 떨어져서 그 죄업을 달게 받고 있는 것입니다. 목련은 다시 앞으로 나아가다가 한 무리의 아기를 보았다. 그들의 머리는 태산만큼이나 크고 배는 수미산처럼 불렀다. 그러나 목구멍은 바늘구멍처럼 가늘었다. 그들이 걸을 때마다 오백 대의 수레가 구르는 것 같은 소리가 났다. 목련은 그 아기들에게 물었다. 그대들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는가? 아기가 대답했다. 저는 전생에 죽은 사람을 위해서 제를 올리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고 삼보를 공경하지 않았습니다. 그 때문에 여러 겁 동안 좁쌀조차도 못 먹고 굶주림과 목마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목련이 다시 회화지옥에 이르러서 보니 셀 수 없이 많은 남연부재의 중생들이 잿물 속에서 밀려다니고 있었는데 온몸이 데어서 타 들어가고 있었다. 그 중생들이 동쪽 문이 열린 것을 보고 동쪽 문으로 헤엄쳐가면 문득 동쪽 문이 닫히고 서쪽 문이 열린 것을 보고 서쪽 문으로 헤엄쳐가면 문득 서쪽 문이 닫혔다.
다시 남쪽 문이 열린 것을 보고 남쪽 문으로 헤엄쳐가면 문득 남쪽 문이 닫히고 북쪽 문이 열린 것을 보고 북쪽 문으로 헤엄쳐가면 문득 북쪽 문이 닫혔다. 이렇게 물결을 따라 표류하면서 잠시도 쉬지 못했다. 목련이 슬퍼하면서 옥주에게 물었다. 이 지옥의 중생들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기에 이와 같은 고통을 받고 있는가? 옥주가 대답했다. 이 지옥의 중생들은 전생에 달걀을 많이 삶아 먹었기 때문에 그 과보로 고통을 달게 받고 있는 것입니다. 목련이 다시 한 지옥에 이르러 보니 그곳은 화탕지옥이었다. 남연부재의 중생들이 펄펄 끓고 있는 물속에 삼키고 있었다. 목련이 슬퍼하며 옥주에게 물었다. 이 지옥의 중생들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기에 이와 같은 고통을 받고 있는가? 옥주가 대답했다. 이 지옥의 중생들은 남연부재의 중생들로서 삼보를 공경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큰 부잣집에 태어나서 무생명 있는 목숨들을 삶아 먹었기 때문에 지금 지옥의 수중에 떨어져 그 죄업의 고통을 달게 받고 있는 것입니다. 목련이 다시 한 지옥에 이르러 보니 그곳은 화분지옥이었다. 이 지옥의 중생들은 머리에 불이 가득 담긴 동이를 이고 두개골의 백마디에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었다. 목련은 슬퍼하며 옥주에게 물었다. 이 지옥의 중생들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기에 이와 같은 고통을 받고 있는가? 옥주가 대답했다. 이곳의 남연부재 중생들은 생전에 짐승들의 골수를 많이 먹었기 때문에 그 과보로 달게 받고 있는 것입니다. 목련은 크게 소리를 내어 어머니를 부르며 말했다. 어머니께서 살아계실 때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날마다 오백 승재를 열고 꽃과 음식을 정중하게 공양하지 않은 적이 없다고 하셨으니 돌아가셔서는 마땅히 화락천궁에 태어나셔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어찌하여 천궁에도 보이지 않고 지옥에라도 계신다면 만나야 할 텐데 지옥에도 보이지 않으십니까? 이때 지옥 속에 있던 팔만 사천 명의 우두옥졸들이 서로 쳐다보면서 말했다. 문 앞에 산 사람의 소리가 나는 것을 보니 이는 반드시 남연부재에서 새로 죄인들을 보내온 것이다. 내가 쇠창을 가지고 나가서 가슴을 찔러 잡아오리라. 지옥문 앞에 있던 목련은 문득 깨달음이 있어 좌선 삼매에 들어있었다. 옥주가 몇 번이나 소리쳐서 부르자 선정으로부터 깨어났다. 스님은 누구이기에 우리 지옥문 앞에 와 있는 것입니까? 목련이 대답했다. 저에게 화내지 마시오. 제가 여기에 온 까닭은 우리 어머니를 찾기 위한 것입니다. 옥주가 다시 물었다. 누가 그대의 어머니가 이곳에 있다고 말했습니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우리 어머니가 이곳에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석가모니 부처님과 스님은 무슨 관계이십니까? 목련이 대답했다. 그분은 우리 스승이시며 나는 그분의 제자 대목걸련입니다. 옥졸이 이 말을 듣고 철창을 내던지며 예배하면서 말했다. 참으로 훌륭한 일입니다. 저는 오늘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는 제자의 얼굴을 보게 되었습니다. 스님의 어머니는 성이 무엇입니까? 내가 스님을 위해서 옥중에 있는 죄인들의 명부를 찾아보겠습니다. 옥졸이 들어가 명단을 살펴보았으나 목련의 어머니의 이름이 없었다. 옥졸은 다시 목련에게 말했다. 방금 옥중에 가서 죄인들의 명단을 살펴보았으나 그런 이름은 없습니다. 이 앞에 아비지옥이 있으니 그곳으로 가보십시오. 목련이 다시 앞으로 가다 보니 커다란 지옥이 있었다. 담의 높이는 만길이나 되고 검은 벽은 만 겹이나 둘러쳐져 있었다. 철망으로 지붕을 덮었고 그 위에는 네 마리의 큰 구리개가 있어서 입으로 항상 뜨거운 불길을 토하고 그 화염이 하늘로 무럭무럭 타오르고 있었다. 목련은 그 지옥의 문 앞에 가서 소리를 질러 천 번이나 불러보았어도 아무런 대답이 없었다. 목련은 다시 돌아가 옥졸에게 말했다. 앞에 큰 지옥이 있습니다만 담의 높이가 만길이며 검은 벽이 겹으로 둘러쳐져 있고 지붕은 철망으로 씌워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대답하는 이가 없습니다. 옥졸이 대답했다. 그것은 스님의 법력이 부족한 탓입니다. 그 문이 열리게 하려면 부처님께 물어보아야만 합니다. 그것밖에 도리가 없습니다. 목련은 이 말을 듣자마자 발우를 던지고 하늘로 솟아올라 부처님이 계신 곳으로 갔다. 그는 부처님께 문안드리고 나서 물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큰 지옥에 가서 보니 담의 높이가 만길이나 되고 검은 벽은 만 겹이나 되었습니다. 제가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대답하는 이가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목련에게 말했다. 그대가 나의 열두 고리가 달린 석장을 짚고 내 가사를 입고 내 발우를 들고 그 지옥문 앞에 가서 주장자를 세 번 흔들면 옥문이 저절로 열리고 자물쇠가 저절로 떨어지며 옥중에 있는 모든 중생들이 내가 짚던 주장자 소리를 듣고 잠시의 휴식을 얻을 것이다. 목련이 부처님의 가사를 받아서 입고 손에는 부처님의 주장자를 짚고 지옥문 앞에 이르러 주장자의 고리를 세 번 흔들어 소리를 냈다. 소리가 나자 지옥문이 저절로 열리고 자물쇠도 떨어졌다. 목련이 아비지옥 속으로 들어가자 옥졸들이 막으며 말했다. 스님은 누구시기에 마음대로 이 문을 열었습니까? 이 문은 여러 겁 동안 열리지 않던 문입니다. 목련이 옥주에게 물었다. 문을 열지 않는다면 죄인이 어느 곳으로 들어옵니까? 옥주가 말했다. 남연부재 중생들은 불효를 많이 행하며 오역죄를 수없이 범하고 삼보를 공경하지 않았기 때문에 명이 다한 후에는 업의 바람에 불려와서 거꾸로 떨어져 내려올 뿐 문으로는 들어오지 못합니다. 옥주가 다시 물었다. 스님은 이곳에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내가 특별히 이곳에 온 이유는 우리 어머니를 찾기 위한 것입니다. 누가 스님의 어머니가 이곳에 왔다고 했습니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우리 어머니가 이곳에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과 스님은 무슨 관계입니까? 바로 나의 스승이십니다. 스님의 어머니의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안으로 들어가 명단을 살펴보겠습니다. 목련이 대답했다. 왕사성에 살던 부상장자의 부인 청제부인으로서 이름은 유재사입니다. 옥주는 지옥으로 들어가 큰 목소리로 외쳤다. 왕사성에 살던 청제부인 유재사여. 문 앞에 부처님의 제자로서 법명이 대목관련이라는 아들이 와 있다. 그는 부처님의 제자로서 불가사의한 신통력이 있으니 만일 그 스님이 내 아들이라면 오래지 않아 지옥에서 벗어날 수가 있을 것이다.